안녕하세요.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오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. 오피러스 프리미엄 지에이치 삼삼공 프레스티지 등급 갖고 나왔습니다. 미세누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습니다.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구만 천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고요. 완전 무사고로 차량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기업의 오너분이 직접 관리하시면서 차량 운행하셨다라는 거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. 오늘 판매가에 팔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. 일 인 신조 차량인데 오너분이 타시다가 이제 저희한테 판매를 하셨는데요. 차량 관리를 꾸준하게 하셨어요. 그러니까 컨디션 상당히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외관 영상은 저희 감독님이 쭉 훑어서 이 녀석의 멋짐을 잘, 아주 잘 뽑아 드렸을 거라고 생각하고 실내부터 하부 그리고 도로주행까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오피러스 차량 리프트 띄었습니다. 일단 십팔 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 금호 타이어 장착되어 있네요. 타이어 트레드 앞쪽은 얼마 안 남아 있어요. 사십 정도 보세요. 뒤쪽 가시죠. 동일하게 십팔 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 뒤쪽 타이어는 좀 더 보셔도 됩니다. 칠십 보셔도 돼요. 반대편 가시죠. 동일하게 한국 타이어 십팔 인치 있고요. 보조석 쪽 뒤쪽 칠십 보세요. 반대편과 동일하게 칠십 보시면 됩니다. 앞쪽 타이어 tread는 제가 봐도 얼마 안 남아 있어요. 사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부로 같이 들어가시죠. 자, 운전석 쪽 뒤쪽입니다. 약간의 부식은 보이는데요. 오일 누유되거나 미세누유 전혀 없는, 이게 누유라고 생각하실까봐 보이실까요? 제가 손으로 만져봤는데 누-, 오일이 아닙니다. 누유된 게 아니에요. 이거는 쇼바 쪽, 코일 스프링 쪽 lower arm 깔끔하게 누유 없다. 반대편 가시죠. 운전석 쪽 뒤쪽입니다. 이것 또한 누유된 거라고 생각하실까요? 제가 만져보는데 오일이 아니죠. 그 참고 부탁드리고요. 하부 세차하면서 저기 한 것 같아요. 누유되는 거 없이 lower arm도 그렇고 짱짱하다. 쇼바 쪽도 그렇고 보조석 쪽 뒤쪽입니다. 앞쪽으로 쭉 따라오세요. 양 사이드에 undercoating 살짝살짝 되어 있고요. 미션 쪽, 미션 쪽 누유 없이 깔끔, 엔진오일 쪽 깔끔. 전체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누유 없고 부식도 없습니다. 반대편 가시죠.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다. 누유도 없다. 깔끔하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약간 약간의 저기 듀얼 머플러 쪽에 살짝 부식은 보여요. 근데 그거는 어차피 부식되는 재질일 수밖에 없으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부식이 되면 이게 뚝뚝 떨어져 갖고 찢어지고 뭐 그런, 그런 부식은 아니니까요. 어, 하부 또한 이 정도면 상당히 양호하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. 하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피러스 차량 엔진룸 영상 보고 계십니다. 일단 벨트 부분부터 웅장하죠. 벨트 부분부터 호스 부분 어디 찢어지거나 누유되는 거 있나 없나 쭉 훑겠습니다. 쭉 훑어봐 드립니다. 저희가 보이는 쪽은 저쪽에 벨트 부분이 있는데 이게 카메라 영상에 안 잡히실 거예요. 제가 지금 벨트 부분부터 싹 보고 있거든요. 겉벨트 부분부터 호스 부분 누유 없고 찢어진 거 없이 아주 깔끔하다라는 거 제가 제 눈으로 확인했습니다. 아주 상태 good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온 김에 엔진오일 보고 가겠습니다. 유량 적정량 채워져 있고요. 다시 한번 컬러 또한 good. 엔진오일 교체 안 하셔도 됩니다. 브레이크 오일, 유량, 컬러, max 약간 밑까지 채워져 있고요. 컬러 거의 뭐 투명하다시피 한 브레이크 오일 컬러 보셨습니다. 냉각수 부분 확인하고 가겠습니다. 유량은 약간 부족해요. 저희가 냉각수 부분 채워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컨디션 매우 우수한 오피러스 차량 엔진룸 영상 보셨고요. 엔진룸 영상 또한 뭐 특출나게 이 부분 참고하세요, 저 부분 참고하세요 라고 말씀드릴 게 없네요. 엔진룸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피러스 프리미엄이라고 써져 있죠. 프레스티지 등급 후방 감지 센서 하나, 둘, 셋, 넷 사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, 후방 카메라 확인하고 가겠습니다. 오피러스 차량 트렁크 공간 윙 소리가 나죠. 역시 차주분이 차량 관리를 하셨다는 게 맞아요. 이쪽에 약간 생활 오염은 있습니다. 이거 참고 부탁드리고요. 간단한 공구함 있고요. 사용 안 한 스페어 타이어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한국 타이어네요. 트렁크 공간은 오피러스 차량 대형차죠. 대형차들은 흔히 말해 기준점을, 공간도를 말씀드리면 골프백 네 개 쑤셔 넣으면 다섯 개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트렁크 공간이나 오염 부분 이쪽에 살짝 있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특출나게 오염 부분, 뭐 이 부분 참고하세요, 저 부분 참고하세요 할 부분이 없습니다. 공간도는 어마무시하죠. 일단 트렁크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도어 쪽 컨디션 일단 보겠습니다. 영상으로 즐기세요. 와, 진짜. 오토식 사이드 미러 되고요. 오토식 윈도우 다 되죠. 전좌석 다 되고요. 전동 시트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밖에서 못 봤는데 안에서는 이 썬팅지가 까진 부분이 보입니다. 이거는 저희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려서 이거 썬팅 다시 해서 출고해 드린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. 어, 시트 요추 받침, 요추 조정할 수 있는 거는 이쪽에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이쪽 좌측에 보면 전방 카메라 버튼, 전방 충돌 감지 센서 있는 거, 그리고 스노우 체인 끼실 때 이 버튼 누르시고 끼시면 되시고요. 운전석 쪽 컨디션 보겠습니다. 이쪽에 약간 생활에 뭐 전혀 신경이 안 쓰입니다. 근데 핸들 컨디션도 좋고요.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. 이 정도의 생활 타고 내릴 때 생활 주름 정도는 있고요. 어, 다른 데는 전혀 뭐 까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전체적으로 상당히 우수하다라는 걸 에어백도 확인하실 수 있고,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. 시트 컨디션 죽인다. 탑승해서 세부적인 옵션사항 컨디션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 탑승했고요. 일단 저는 이거 무드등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.
시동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. 그 엔진오일 교체 시기가 여기 있습니다. 다음 오일 교환은 구만 오천삼백일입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. 지금 구만 천 킬로미터입니다. 그 사천 킬로미터 좀 더 주행하시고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세요. 그리고 핸들의 사용감은 너무나 우수하고 버튼 해진 까임 없고요. 아주 우수하게 전화 받고 끊고 모두 전환할 수 있는 거 간단하게 있고, 대시보드 쪽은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. 없는데 이쪽에, 이쪽에 뭐 스티커 붙여놓은 자국, 그리고 저쪽에도 스티커 붙인 자국이 있고요. 스크래치 난 부분이나 까진 부분 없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블랙박스는 뒤쪽에는 있는데 앞쪽에가 없어요. 전 차주분이 떼가셨는지 어떻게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후방 블랙박스는 있는데 이게 없네요. 내비게이션 칠 인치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쭉 내려오다 보면 일 단에서 오 단까지 열선 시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쭉 내려오다 보면 아주 버튼 해진 까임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. 여기는 시가잭 부분이고요. 여기 기어봉 쪽에 여기 약간 까진 부분은 있습니다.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미션 튀는 거 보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 해상도 good. N, R, P, nice. 미션 튀는 거 없다. 알피엠 오르고 내리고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내려온다라는 거. 그리고 스마트 키는 두 개입니다. 두 개 있죠. 그리고 컵홀더 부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. 콘솔 박스 일단 열어서 이쪽에 유에스비 단자, aux 단자, 그리고 스마트 키. 여기 배터리가 없다. 스마트 키가 여기다가 스마트 키를 꽂아서 시동도 걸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콘솔 박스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. 그리고 글로벌 박스 사용 설명서 있고요. 씨디 체인지라고 그래서 이쪽에도 씨디를 넣을 수 있고 이쪽에도 씨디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거 씨디 요즘 거의 사용을 안 하시는데 그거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기 추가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센터 fascia 쪽, 그리고 보시면 블루투스 다 되고요. 여기 사용 설명서까지 스티커로 붙여 놓으셨네요. 상단 부위에 이건 특이하게 생겼어요. 선글라스가 안 들어가죠. 이거는 좀 특이하게 오피러스 차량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이 무드등을 설치해 두신 게 상당히 좋고요. 이 열은 저희 감독님이 영상으로 보여드렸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
화장 거울이 이 열에도 있다라는 거, 그리고 시트, 시트 사용감도 전혀 없다라는 거, 도어 쪽도 그렇고 이 차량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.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정리해 드리자면, 자, 이제 오피러스 차량이 단종이 됐죠. 그 단종될 때 마지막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오피러스 프리미엄 지에이치 삼삼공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. 단순 교환도 없는, 미세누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오피러스 차량 그동안 궁금하셨던 분들 제 영상 꼼꼼히 디테일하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지금부터 저랑 같이 시운전 함께 가보시죠. 자, 십이 년형의 오피러스 차량 시운전 나왔습니다. 일단 하부에서 잡소리는 없네요. 그리고 상당히 중후합니다. 멋있습니다. 저 오피러스 팬입니다. 이게 단종이 돼서 상당히 안카, 안타깝습니다. 저한테 정말 오피러스 첫 출시됐을 때 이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부터 이 디자인이 저한테는 정말 정말 저를 깜짝 놀라게 할 그런 디자인이었던 오피러스 차량. 이 차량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. 제가 한 사십 킬로미터로 방지턱도 넘었죠.
네.
일단 승차감은 승차감 말할 필요 없고요. 오피러스 광팬입니다. 저
이 정도면 광고 하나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단종이 돼서, 그리고 내가 비주얼이 안 돼서 <laughs>
다시 만드시. 왜요? 사람들이 다 이쁘다고 하는데.
브레이크 밀림 보고 가겠습니다.
우와. 이모.
<laughs> 이모 탁.
<laughs> 잘 봤어요.
<laughs> 뭐라고? 아까?
탁.
이모 팍. <laughs> 현타 왔다. <laughs> 브레이크 밀림 가겠습니다.
Good.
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좀 더 영상에서 보시는 느낌은 실제로 운전하시는 듯한 느낌을 못 받으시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웬만하면 운전도 거칠게 해보고 좌우로 흔들어 보고 저 혼자 느낌을 한번 이 차 컨디션에 대해서 느껴보고 하면서 시운전을 하죠. 제가 이 차량을 뭐 만 킬로, 이만 킬로 주행하다가 차량을 판매하고 컨디션을 소개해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. 판매는 저, 물론 저희 대표님이 하시지만 영상에서 올라간 시운전보다는 많은 시운전 거리를 합니다. 시간을 할애하죠. 그러니까 이 차량이 세부적으로 제가 꼭 중점적으로 보는 건 하부에서 잡소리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, 그럼 어딘가에 하부 쪽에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잖아요.
네.
그리고 브레이크 밀림이 있나 없나, 그리고 코너링 뭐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제가 중점적으로 그런 거 그러고 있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. alignment 상태도 상당히 우수하고요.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매입 사무실입니다. 또 한 번 말씀드리는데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고객에게 직거래 판매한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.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저희 가장 좋은 제도가 있죠. 엔진 미션 중고차지만 엔진 미션 이 개월에 사천 킬로미터까지 보증기간이 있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. 삼 일 안에 언제든지 또 반품 가능하시고요. 교환도 가능하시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. 저희 미추홀모터스 이 오피러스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, 차종 있습니다. 그리고 리뷰되지 않았던 차량들도 많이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고객님들이 이런 차종, 이런 옵션, 이런 키로대, 금액대 저희 대표님한테 문의 전화나 주시면 알아봐 드릴 수 있거나 경매로 낙찰까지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. 꼭 잊지 말아 주세요. 저희 미추홀모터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이요. <laughs> 어, 벚꽃이 막 피고 있네요. 날씨가 그만큼 많이 풀렸다라는 뜻이겠죠. 이제 코로나도 종식이 돼갖고 우리 활기차게 예전처럼 서로 얼굴 맞대고 웃어가면서 으쌰으쌰 하는 그런 시기를 기다려 봅니다. 지금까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